제목 말해도 돼? 효도하다가 내 인생 사라져버릴 뻔했습니다. 이혼 안 했는데 오 년 동안 두 집 살림했습니다. 이혼 안 했습니다. 그런데 오 년 동안 두 집 살림을 했습니다. 본가와 처가를 오가느라 매일 아침 내가 오늘 어디서 눈을 뜰지 모르는 남자. 그렇게 살다 보니 집은 두 개인데 나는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올해 마흔일곱 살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삼 년 연애, 결혼 이십 년 차, 고등학생 아들 하나가 있고요. 문제는 오 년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양쪽 부모님이 모두 팔십 대 후반이 되면서 혼자 지내시기 힘들어졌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습니다. 주말마다 번갈아 찾아뵙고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죠. 그러다 어머니가 쓰러지셨고 장모님은 무릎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날 이후 이제 혼자 두면 안 되겠다는 말이 양쪽에서 동시에 나왔습니다. 아내는 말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어머니를 모시자. 저도 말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도 혼자신데. 그 말이 부딪히고 부딪히다 우리는 한 가지 결론을 냈습니다. 일주일씩 번갈아 가면서 모시자. 월요일 아침 본가에서 눈을 뜹니다. 어머니가 끓여주신 된장찌개를 먹고 출근합니다. 목요일 저녁 짐을 싸서 처가로 이동합니다. 다른 집, 다른 침대, 다른 냉장고. 옷은 양쪽 집에 반씩, 세면도구 두 벌, 충전기 두 개, 슬리퍼도 두 켤레. 혼자 보내야 하는 시간이 많아진 아들. 아들이 전화로 묻습니다. 아빠, 이번 주는 어디 계세요? 그 질문이 이상하게 가슴에 남았습니다. 가장 힘든 건 몸이 아니라 감정의 이동이었습니다. 본가에선 아들이고 처가에선 사위입니다. 어느 집에서도 저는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제 책상 하나, 제 서랍 하나, 온전히 제 공간이 없었습니다. 두 집을 오가며 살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제가 점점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그건 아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최악의 상황이 동시에 왔습니다. 본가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가 넘어지셨어. 그날 저는 처가에 있었습니다. 거의 동시에 장모님의 건강 상태가 안 좋게 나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복도에 서서 핸드폰을 쥔 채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때 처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대체 어디로 가야 하지? 그날 밤 아내는 소리 없이 울면서 말하더군요. 아이가 조금만 크면 나도 사회생활하고 여행도 다니고 나를 위한 시간을 갖고 싶었어. 그런데 나는 여전히 없는 거야. 나만 희생하면 모두가 행복해지는 거야? 아내도 나도 모두 지쳐버렸습니다.
우리 이렇게는 안 되겠어. 부모님께 효도하려다가 우리 가족이 무너지고 있어. 가족을 지켜야 했습니다. 긴 고민 끝에 우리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두 분 모두 모실 수 있는 하나의 집으로 이사하기로. 쉬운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돈도 걱정됐고 갈등도 두려웠습니다. 지금은 삼 세대가 함께 사는 집입니다. 아침 식탁엔 어머니 된장찌개와 장모님 김치가 함께 올라옵니다. 부엌에서는 그건 이렇게 해야지. 아니 저렇게 해야지. 티격태격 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더 이상 두 집 살림하는 남자가 아닙니다. 매일 같은 집에서 눈을 뜨고 같은 가족과 하루를 시작합니다.